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 일 연중 제삼십 주간 금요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노엘 신부입니다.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말이 있죠. 바로 눈앞에 닥친 것만을 보며 판단하고 행동하기보다는 더 넓게 보라는 말을 전달할 때 주로 쓰이곤 합니다. 때로는 무엇인가를 바라보고 생각할 때 시간이 흐를수록 내가 보고 싶은 곳에만 초점을 맞추면서 점점 마음이 굳어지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더 좋은 것을 바라보며 생각할 수 있는 기회마저도 놓치게 되기도 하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병을 앓고 있는 이와 손을 잡아주심으로써 당신을 바라보고 있는 이들의 시선을 이동시켜 주십니다. 그 순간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던 이들의 눈에 병을 앓고 있는 이도 함께 들어왔고 그의 몸이 깨끗해지는 것을 함께 정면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병을 가지고 있던 이의 몸이 예수님과 다 완전히 새로워지는 모습, 그 놀라운 순간의 과정을 생생하게 바라보게 되는 체험이죠. 삶의 완전한 새로운 기쁨이 한 인간 존재에게 찾아오는 순간 앞에서 안식일에는 병을 고쳐주어서는 안 된다라는 편협한 생각이 들어설 공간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는 예수님께서 생명을 선물하시는 그 순간을 눈앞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어느 누가 반대할 수 있을까요? 복음의 마지막에서 아무도 예수님께 대답도 반대도 할 수 없었던 것은 너무나 당연한 반응이었겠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율법교사들과 바리사이들의 시선을 넓혀주셨듯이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지금 우리의 시선도 더 넓어질 수 있도록 초대하심을 느껴봅니다. 나의 지식과 사고방식에 갇혀서 그만큼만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보다 더 넓은 저 세상이 무엇을 요청하는지, 그리고 그 요청에 응답하는 순간이 가져다 줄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함을 주님께서 몸소 보여주십니다. 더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옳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살아가다 보면 오히려 시선이 좁아지고 시선에 따라 마음까지도 좁아지고 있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바라보면서 당신의 모습을 따라 다시 한 번 더 시선을 넓히고 시선에 따라 마음까지도 넓어질 수 있도록 초대하셨습니다. 그 넓어진 시선이 닿는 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그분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으로 함께 나아가기를 오늘 다짐하면서 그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은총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